아, 참 햇살 좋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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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었어요. 아, 진짜 봄이 온 듯해요. 날씨 너무 좋고요. 아, 다육이도 햇볕이 좋으니까 더 예뻐 보이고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손가락분, 원통분 보고 계신데, 어, 밖에 나갈 때 또 겨울에 이런 것도 작은 것도 심어줄 수 있는 이런 원통분, 요거는 요번에 봄이니까 많이 필요하니까 요번에 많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어, 이 겨울에 작아진 것들 버리지 말고, 어, 요런 원통분이나 소자분에 수북하게 한번 심어주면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원통분, 어, 보여드릴게요. 자, 제 화분은, 어, 번들하지 않고, 어, 화려한 그림없고 보석도 없고, 네. 그래, 음, 그거 말씀드리고, 어, 제가 지금, 음, 구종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원통분은, 어, 네 개가 요번에, 어, 나온 거고, 어, 손가락분은, 엄지손가락분은 처음 하시는 분들도 좀 써봐야 돼서 두, 거, 두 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사각, 사각이 세 개가 들어가는데 이 사각은, 어, 조금, 어, 낮은, 낮은 사각이에요. 예, 조금 낮고 조금 더 얇게 만든 사각. 어쨌든 나올 때마다 조금 조금 틀린, 어, 요, 어, 미니분 세트는 아마 기존에도 나왔었거나 또, 어, 뭐 디자인이 비슷할 수도 있어요. 예, 작은 거가 막 화려하게 여러 개 만드는 건 어렵잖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래서 요거는 높이는 요 사각이 들어가는데 높이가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예, 지름은 육 센티미터, 어, 육, 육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도 있고 육 센티미터 조금 더 넘는 것도 있고 육 센티미터 되는 것도 있고, 길이 길이는 한 구 센티미터를 잘랐다는 거를, 어, 보시면 거기에 비슷비슷 비등비등한 그런 사각 세 개가 요번에 나온 게 있어요. 거기에 세 개가 들어가 있고, 또, 어, 엄지분은 뭐, 음, 그러니까 비슷비슷하죠. 예. 그, 그렇지만 두 개가 똑같은 게 나가진 않아요. 예, 그런 거 하고 이렇게 안에다 놓으니까, 예, 그렇게 하고 이 원통분이, 원통분이 네 개가 들어가요. 예, 그래서 요 디자인은 똑같은 거 만드는 건 너무 힘들잖아요, 한 사람이. 그래서 디자인이 여러 개니까 제가 그 디자인만 고, 이렇게 골라서 못 보내드리는 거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예, 높이는 십 센티미터를 잘랐고요. 폭은 오 센티미터라는 거, 예, 좁은 농분이라는 거, 예, 이거 제가 반품 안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사이즈 좀 확인하시고 하시면 좋고, 이거는 크게 키우는 거 아니잖아요. 다육이가 작게 예쁘게 키우는 걸 제가 선호하다 보니 이런 화분이 나온 거고, 어, 사이즈는 이렇게 적어가면서 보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도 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개, 어, 요렇게 세 개, 세 개가 나가는데 원통은 네 개, 사각은 세 개, 그리고 엄지가 두 개 들어가는 구종. 위에서 보면 요렇게 차이가 나요. 자, 요번에는 팔 종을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어, 높지 않은 화분, 음, 낮은 사각이라고 예전에 업데이트를 한 적이 있고요. 네 개, 사각 네 개, 원 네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네. 음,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되는 거 네 개, 칠 센티미터 되는 거 네 개 이렇게 해가지고 팔 종이 되는데, 조금 높은 거 낮은 거 그 다육이에 맞게 심으시면 되는데 롱분은 아니라는 거. 이렇게 이거를 보시면은 진짜 그 손 느낌, 손 지문까지도 보이잖아요. 하나하나 얇게 펴가지고 만들어서 가볍고, 왜 무거우면은 그립감이 덜해요. 왜냐면 무거우면 놓칠 수도 있고 하니까 얇으면 얇을수록 이렇게 잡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 번들번들한 그 유약 같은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잡았을 때 이렇게 거칠거칠해서 떨어뜨릴 염려 없고요. 또 이, 이 사이즈의 특징이 너무 길지 않아 가지고 웬만한 건 다 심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높이가 칠 센티미터, 밑, 밑에 건 구 센티미터, 요건 칠 센티미터. 예, 동그라미 네 개, 사각 네 개. 폭은 밑에 가, 밑에 게 거의 팔 센티미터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크거나 작거나. 예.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 보통 빨간 포트 많이 사시는데 그런 거를 다 심을 수 있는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 그 심기 편하죠. 위에가 조금 넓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어, 그런 거 쓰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평면을 보면은, 어, 완전 크지도 작지도 않다. 음, 그런 거예요. 예. 크지도 작지도 않으니까 거기에 맞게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 어, 요, 요, 요런 분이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좋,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 그래서 요번에 세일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하니까 좀 하고, 어, 요런 보통 농장에 가셔가지고 이런 빨간 포트, 아니면, 아니면 검정 포트 같은 사이즈인데 그런 거 요렇게, 어, 위로 그 라임앤칠리 요런 거 심어도 되고 라즈베리 심어도 되고 조금 목대 있는 거를 묻으셔도 돼요. 네, 목대가 쭉 나오게 심으면은 그게 금방 예뻐 보이긴 하는데 그게 또 분갈이를 하게 돼요. 예, 언젠간 또 너무 삐죽삐죽한 게 미울 때가 있는데 그런 것도 묻어 심을 수도 있고, 창 같은 거, 창 같은 거 너무 크게 심지 않고 이런 원 같은 데 조금 나오게 심어도 괜찮아요. 음, 낮은 분에는 창 같은 것도 심기 좋고, 길지 않으니까 창도 조금 밖으로 나오게 심어도 괜찮아요. 밖에 있어야지 예쁘잖아요. 아니면은 창가에 같이 있어야 되니까 창을 심어도 좋다. 음, 그리고 이거 높이가 칠 센티미터이고, 어, 넓이도 그렇게 넓지 않은, 예, 저는 보통을 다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라고 봐요. 예, 크기가 이제, 어, 보관하기 좋고 많이 쓸 수 있는 화분이다라는 그 사이즈예요. 네, 칠, 팔 센티미터가요. 좀 넓은 것도 있고 낮은 것도 있고 하, 해요. 예, 그래서 음, 우리 화분은 다 비슷비슷하고 예, 얘기하시는데 제가, 어, 뭐 여기 막 색이 한, 한 화분에 세, 세 가지 색깔 이상을 넣지 않는다라는 그 신조가 있어요. 네. 그래야지 화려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세 색깔 이상이 들어가지 않고 또 막 뭐 보석을 넣거나 뭐 그 그림을 그리려면 유약을 발라야 되잖아요. 예, 그런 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비슷비슷한 느낌이 많지만은 전체적인 통일감은 좋죠. 예. 그래서 음, 처음 하시는 분들도, 음, 쓰기 좋은 사이즈입니다.